예로부터 운동 경기는 달리기, 던지기, 뛰어오르기의 요소를 포함하고 있는데 이러한 신체 활동은 모두 기본적인 사냥 기술에서 발전되었습니다. 인류 문명이 사냥과 채집 문화에서 좀 더 안정된 농경 문화로 바뀌었을 때 옛날의 신체 활동을 사냥과 관련 없는 분야에 적용한 것이 최초의 운동 경기의 바탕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신체 활동은 공의 발전으로 인해 축구, 농구, 배구, 족구 등 구기 종목 운동 경기 역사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중 족구는 우리 조상들의 옛 문헌에 삼국시대부터 집다위나 마른 풀로 공을 엮어 만들어 중간에 벽을 쌓고 넘기는 경기를 하였다는 기록으로 보아 우리나라 족구의 역사는 천삼백 년이 더 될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족구 경기는 천구백육십육 년 공군부대에서 시작되어 국방부 산하 육군과 해군까지 전파되었으며 오늘과 같이 칠백만이 넘는 족구 동호인이 주축이 되어 명실공히 국민 스포츠로 발돋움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족구는 각각 네 명의 선수로 팀을 구성하여 볼을 상대 진영과의 구분 경계선인 중앙 네트를 기준으로 허용된 신체 부위인 발과 머리로 상대 진영 라인 안으로 넘겨 상대 수비의 실책을 유도하여 득점을 가리는 경기입니다. 또한 네트형의 전형적인 종목으로 볼이 공간에 있는 동안 정지시키는 일 없이 서로 허용된 부위를 이용해 발리하는 경기로 특성상 언제 어디서나 경기가 가능하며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스포츠입니다. 족구는 허용된 신체 부위로 단순한 주기와 받기에서 이제는 다양한 공격과 수비 기술이 개발되어 선수의 개성과 기술에 의해 날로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받기는 족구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으로 상대편의 서브 또는 공격한 볼을 세터에게 안전하고 정확하게 보내주는 기술입니다. 안축받기는 볼과 접하는 부위가 가장 넓어서 안정적이며 의도하는 세기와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 정확한 리시브 또는 긴 거리를 주고자 할 때 사용합니다. 발등받기는 선수의 이동거리가 길고 시간상 짧은 터치가 요구될 때 주로 사용하는 방법으로 정확한 주기보다는 실점하지 않기 위해 순간적으로 사용합니다.
머리 받기는 가장 정확하고 안정적인 받기를 위해 사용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띄우기는 주기의 한 방법으로 상대방의 볼이 넘어왔을 때 공격수가 공격하기 쉽게 공을 올려주는 기술입니다. 속공 띄우기는 빠른 공격을 할 수 있도록 네트 위 선상에 낮은 높이로 볼을 공급하는 것입니다. 이동 띄우기는 공격수가 코스 위주로 공략할 수 있도록 공격자 또는 네트 방향으로 볼을 공급하는 것입니다. 끝으로 직상 띄우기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으로 여유 있는 공격을 위해 볼을 높이 공급하는 것입니다. 차기는 족구 경기에서 가장 큰 위력을 발휘하는 기술로서 전신의 힘으로 네트 위의 볼을 상대편 코트로 내려치는 최상의 공격 기술입니다. 차기는 서서차기, 넘어차기, 뛰어차기가 있습니다. 서서차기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으로 숙련도에 따라 위력적인 기술을 구사할 수 있으며 스윙에 따라 볼의 구질을 달리할 수 있도록 감아차기, 밀어차기, 비껴차기, 꺾어차기 등 다양한 방법으로 이루어집니다. 경기장 코트는 단면도에서 보는 바와 같이 서비스존을 포함해 세로 이십일 미터, 가로 육 점 오 미터이며 지주대는 사이드라인에서 일 미터 이격 설치하며 네트는 코트의 중심에서 측정을 하여 지면으로부터 일 점 영오 미터 높이로 설치해야 합니다. 족구화는 바닥이 평평한 신발이어야 하며 바닥이 삼각형 형태의 요와 철의 높이는 오 밀리미터 이내의 요와 요의 간격은 십 밀리미터 이내여야 합니다. 복장은 상의는 긴 소매와 반소매 등 상관이 없으나 바지는 무릎이 돌출되는 반바지를 반드시 착용해야 합니다. 공은 지름 이백에서 이백오 밀리미터의 공인 족구공을 사용하면 됩니다. 선수 구성은 감독 한 명, 주전 네 명 포함 선수 일곱 명으로 총 여덟 명이 한 팀이 됩니다. 선수의 등번호는 자유롭게 게재하며 승리를 위해 모든 역량을 발휘하고 경기 규칙을 준수, 심판의 판정을 받아들이며 상대팀에게도 정중한 자세를 취해야 합니다.
서브는 경기 중인 선수 중에 누구나 자유롭게 넣을 수 있습니다. 서브는 반드시 노바운드 서브이며 시작 휘슬 후 바운드는 실점, 그리고 휘슬 후 오 초 이내 서브 지연은 선수 주의, 이 회 지연은 전 선수가 실점하게 됩니다. 서브 제한 구역은 헤드라인 후의 폭과 사이드라인 연장선상에서 후위 삼 미터 이내입니다. 바운드와 선수의 공 터치는 삼 회 이내에만 허용되며 공격, 수비의 포지션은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오버네트는 공격, 수비에 관계없이 신체 부위가 네트를 넘었을 시이며 바디 터치는 신체에 허용된 부위, 즉 머리와 무릎 아래의 다리 부분 이외의 터치 시 실점이 됩니다. 선수 교체는 기록지에 게재된 선수 내에서 자유롭게 할 수 있으며 세트당 세 명을 교체할 수 있고 다음 세트에 교체된 선수는 새로 구성된 것으로 간주합니다. 세트 아웃의 상한 점수는 십오 점이며 최종 세트는 팔 점을 선취했을 때 코트를 교체합니다. 모든 경기는 삼 세트이고 대회에 따라 오 세트까지 할 수 있습니다. 듀스 시에는 이 점을 먼저 획득한 팀이 승이며 듀스 시 최종 점수는 십구 점입니다. 승패를 떠나 경기에 임하는 선수들의 매너는 스포츠 정신에 가장 중요합니다. 선수 규칙 위반에 대해서는 심판의 판단에 따라 주의, 경고, 실격, 몰수패로 제재를 당하게 됩니다. 족구는 국민의 열기와 정부의 생활체육 활성화 방안에 힘입어 많은 동호인을 양성해내고 해외 교포사회까지 전파되는 등 민족 고유의 놀이문화에서 대중적인 스포츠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나아가 국민생활체육의 범주에서 활동하던 기존과는 달리 본격적인 대한체육회 가입과 더불어 향후 족구에 대한 관심과 집중으로 국가적인 지원과 함께 엘리트화 그리고 세계화를 통한 실업팀 창단 등 무한한 발전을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아울러 세계대회에도 적극 참여하여 홍보와 대회 유치 등 세계화에 발맞추어 국제급의 지도자들의 수요도 늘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제 족구는 보는 스포츠에서 참여하는 스포츠로 보다 많은 동호인들이 늘어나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국민 스포츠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